용병 함선 공격. 아, 선장 문제 없어. 선장 잘하고 있어. 시작부터 막 함체 빔이 그냥 뭐, 응? 신났지? 함체 빔. 삼 일 팔. 아니? 자, 자, 괜찮게 얻었네요. 아래쪽으로 가겠습니다. 탐사, 해적선, 벌에 미사일 바로 쏴야겠다. 오케이, 됐고요. 튀려고 하네. 자, 이 벌에가 안 맞으면은 바로 아르테미스 미사일 쏘고. 오케이, 끝났죠? 불 질러. 마무리해. 이, 일, 십삼. 접근. 빔. 레이저 하나. 안 좋다. 제발, 제발. 보호막, 보호막요. 한 발 맞았네요. 다행이네요. 불도 안 났어. 마무리.
아이! 팔! 자, 지도 업데이트. 자, 함선 있는 쪽으로. 항성지역. 미사일 바로 쏩니다. 자, 받아. 할버드 빔. 준다는데 받아야지. 자, 이건 좋아요. 지금 도약 준비됩니다. 바로. 오케이. 소행성지대. 소위폭탄. 레이저. 미사일 한 발 날리고. 됐어. 쉴드. 끝. 운석이 터트려 줄 거다. 요. 연료 일, 미사일 둘, 스크랩 열여섯. 대형 방화 드론. 불 지르는 드론. 빔, 레이저. 템이 잘 나오는데 어떻게 터질 수가 있죠? 응? 자, 들어가고. 그래. 수고했고. 이일칠 안 받아. 퉁퉁퉁. 이일십사. 다음. 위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물 넘겨줄 것을 요구한다. 자, 도망칠 준비하고 있어요. 미사일로 조타실 공격하고요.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확인. 맞았죠? 빨간색 무기고. 됐어. 다시 조타실. 엔진실. 자, 열여섯. 자, 살 수 있는데 그냥 공격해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예 상선은 공격해서 얻는 게 제맛. 자, 맞죠? 자, 베스 얻었고 여기 있었네. <laughs> 위치. 자, 요렇게 스토어 이동. 벌의 원, 할버드 빔, 스크랩 회수 팔 얻어. 공, 이거 먹어. 이거 사고요. 대형 방화 드론 팔고 벌의 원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할버드 빔 팔고 벌의 원 사. 자, 배에서 무기 업그레이드. 아르테미스 대신에 버스트 레이저. 자, 연료 둘, 미사일 둘, 드론 둘, 반응로 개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차피 미사일은 이제 좀 적게 쓰거든요. 삽시다.
좋아. 점프. 성운 반란군 점령구역. 자, 답은? 위에. 항성지역 침입자 탑승 네 명. 바로 망가다. 세 명 왔고요. 자, 따로 들어오게 만들고, 불난 곳은 개폐시설. 자, 빠르게 위치로 점프 가능. 성운 지역으로 가야 되네요. 자, 여기 상태가 좀 안 좋은데 보자. <gasps> 자, 벌의 삼인데 쓸 수는 없을 거예요. 이게 필요 전력량이 너무 높아가지고 역시나 쓰기가 좀 힘듭니다. 조기 점화기가 있다면 아주 사기이긴 하겠지만은 못 써. 벌에 일, 이, 삼 다 있다. <laughs> 벌에 일, 이, 삼가 다 있어. 좋습니다. 퀘스트 지점 바로 옆에 있네. 위에 한번 가보죠. 성운지역.
충전식 이온, 레이저 하나, 두 발, 끝. 무기고 탈취. 다음 스텔스 시설. 아, 그래. 조타실 공략하면 되겠다. 좋고요. 반란군 함선, 미사일, 레이저. 레이저 한 발. 금방 고친다? 상대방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볼까? 음, 두 명? 일이팔, 아니 일일십구. 스크랩 구십. 상점. 상점 갔다가 갈까? 는 아니고요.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공격 드론, 해킹 시설, 산소 시설 공격당했고, 미사일. 자, 산소실부터 좀 되찾아야겠네요. 됐어. 도망치려고 하네. 마지막 한 발. 일일십육.
위치로. 비상용 배터리, 연료. 뭐 제대로 파는 건 없어요. 레이저를 팔죠 이거. 자, 쉴드 두 장. 퀘스트. 정배. 미사일. 이온. 엔진실 날아오나? 한방. 자, 고치로 가야 되고. 원시해라. 일. 와, 완전 해자. 삼일십구 선체 수리됨. 와, 종합 선물 세트네 이거는. 승문까지. 몇 명? 다섯 명. 아니, 퀘스트였잖아요, 퀘스트. 와. <laughs> 자, 오랜만에 멘티스, 존스, 스크랩 여덟, 여섯 명. 반란군 함선 찾아본다. 없고, 위쪽에도 스토어 가봅시다.
하, 은폐장. 무인기 제어실. 무인기 제어실. 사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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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마로. 못 가죠? 애매하죠? 반란군 점령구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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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되겠지? <laughs> 안 되나? 자, 여기부터 갑시다. 열려준다. 스크랩 서른둘. 좋습니다. 빰빰빰빰. 헤르메스 Firebeam. 체인 연사식 버스트 레이저. 최초 탄수 두 발. 최소 장전시간 십칠 초. 딱히 살만한 건 없네. 연료. 자, 방어 드론 삽시다. 반응로. 뿅. 자, 됐고. 끝. 빔은 상관없죠? 퉁, 투동, 통.
통통통통통. 삼, 일, 십구. 소행성지대. 뭐 상관은 없다. 쉴드 두 장에 이거니까 만약에 쉴드가 벗겨지면 바로 드론 발동. 아, 한 대 맞았네. 아, 맞은 게 아니고 정배다 있었구나. 끝났죠? 이, 일, 십구. 아, 이거 자리 너무 안 좋은데요, 여기? 위쪽? 음, 위쪽으로 갈 걸 그랬네. 또 정배야? 쉴드 터지려고 할 때 바로 도와주러 가. 방어막은 없다고 합니다. 원씨 일, 일, 이십삼. 자, 삼, 오. 자, 센서 보조 시스템 개조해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일단은 필요 없고 거절. 조사한다. 퀘스트. 위에 조사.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부터 가고 그 다음 퀘스트. 전투. 대공포. 이온 펄스. 답은 드론부터.
아, 쉴드 또, 또 털렸네. 안 받아. 일일 십구. 자, 여유가 생겼고요. 자, 치료 좀 하고. 자, 저거 풀리면 가요. 풀리면 일쯤 되면 가게 되겠다. 가자. 보호막 하나. 불냈고. 온다. 포격이 온다. 그분이 오신다. 온다. 터진다. 오케이, 피했어. 저쪽이네. 아, 우리 거구나. 우리 거구나. 삼, 이, 십사. 야, 승무원 또 선체도 수리됨. 연료 셋, 부품 하나, 스크랩 서른, 조엘 일곱 명. 이제 둘 데가 없어요. 어, 선원, <laughs> 선원을 둘 데가 없어요. 이제 둘 곳이 없어요. 내려가요. 미사일까지도 했어. 멘티스 가도 되겠습니다.
Distress. 야, 이거 한 명 던져도 될 것 같은데? 어? 일곱 명이라 가지고 한 명 왠지 던져도 될 것 같은 느낌 든다. 여섯 명 정도면 충분하거든? 한 명 던져도 될 것 같은데? 받으면 좋고 죽으면 뭐 어쩔 수 없고. 던져보자. 가자. 러시아, <laughs> 러시안 룰렛 가자. 러시안 룰렛. 음, 한 명 죽었어. 실드실. 인간 죽은 거 다행이다. 다운로드. 던져볼.